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친히 말씀해 주셨던 내용이었습니다. 현대 사회를 가리켜 겸손이 미덕이 아닌 자기 PR의 시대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알리고 자신을 표현해야 저들이 제대로 알고 인정을 해주지만, 만일 겸손을 위해서 스스로를 낮추거나 자기를 알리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그저 그렇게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선교를 하던 시대에도 수많은 거짓 사도들과 교사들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 할 수 있는 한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자기를 어필했는데, 이들과 비교해서 바울의 인간적인 모습은 자랑할 것은 고사하고 초라한 모습만 크게 나타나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자신을 향한 모함과 비난을 모르는 바 아니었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의 능력을 깨닫게 되면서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자랑하지 않기를 특별히 다짐을 하게 했던 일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전에 당시 철학의 새로운 사상의 중심지였던 그리스 아테네 지역에서 선교를 하게 되었을 때 자신의 세상 지식과 학문적 능력을 다 동원하여 복음을 전해보았으나 복음 전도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함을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이 경험은 바울이 자신의 평생의 전도와 선교 사역에 중요한 지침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선교의 마지막 여정이었던 로마를 향하여 편지를 쓸 때 그 서론에 이러한 고백을 적어서 보냈습니다. 복음에 대한 자신의 입장과 결론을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느니라. 바울의 고백을 보면 복음을 단지 자신이 전해야 하는 구원의 내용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이 전도의 내용에 그치는 것이라면 그 복음을 전하는 자의 역량에 따라 전도의 효과는 달라질 수 있을 것이지만, 바울이 자랑하고 있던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였기 때문에 자신은 복음만을 정확하게 전할 뿐이었고, 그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전도의 현장에서 창조의 능력으로 복음을 들을 자에게 생명을 얻게 하사 저들이 복음을 들을 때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가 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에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이라 설명을 합니다.
공의는 법의 기준에 맞음을 뜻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공의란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법의 기준을 스스로 만족시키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인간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기 위하여 범죄한 인간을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고 이를 믿는 자를 의롭다 칭하여 주신 것입니다. 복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공의를 전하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그 은혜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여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바울의 복음에 대한 고백은 자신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구원의 주체가 되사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의를 성령을 통하여 완성케 하여 주심을 믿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평생에 자신이 어떠한 역할을 했을까를 되돌아볼 때 오히려 자신의 모습이 더해질 때 복음은 더 온전치 못했음을 깨닫게 되면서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자신의 어떠한 모습도 드러나지 않기를 그래서 기도했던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이 스스로를 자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복음의 본질을 설명할 필요가 있었기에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 자신의 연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의 풍성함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먼저 자신에게 있었던 깊은 영적 체험 사건을 언급하면서 시작합니다. 이것은 대단한 영적 신비였고 이러한 체험을 통하여 얻게 된 하나님의 계시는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충분히 인정될 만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자타가 인정할 만한 영적 체험의 사건을 제3자의 입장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로 5절의 내용을 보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바울이 자신을 제3자로 표현한 것은 바울이 경험한 영적 신비를 일반 사람들이 보는 시선으로 말하고자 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바울이 체험한 환상과 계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인정받기에 충분한 것이었고 또한 자랑할 만한 것이기도 했지만 바울 자신의 입장은 그렇지 않음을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에게는 사도로서 자랑할 만한 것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복음에는 유익하지 않았기 때문임을 이렇게 분명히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6절에 보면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제3자처럼 표현을 해서 자기에게 주목하지 않도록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남들이 볼 때 자랑할 만한 것에 대해서는 지나칠 정도로 드러날까 조심을 하면서도 오히려 사도의 권위에 영향을 입힐지도 모르는 자신의 육신의 약함에 대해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그 다음의 내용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음을 봅니다. 7절로 10절에 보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사탄의 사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육체의 질병이 자신의 선교의 사역과 자신의 믿음에 큰 갈등을 일으키게 하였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그 질병이 자신을 불신앙케 하고 사역을 포기하기 쉽도록 낙심케도 하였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를 위해서 세 번이나 주님께 간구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가 언급한 세 번은 정말 작심하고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아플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세 번을 말하는 것은 그렇게 했던 기도의 내용과는 다르게 하나님 앞에 작심을 하고 깊이 했었던 경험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자신의 육체의 가시에 대하여 복음의 답을 주시기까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갈등을 일으키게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탄의 사자와 같은 육체의 가시를 누구도 경험치 못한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체험케 하셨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대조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은혜가 너에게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으로 바울에게 환상과 계시를 보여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라면 육체의 가시도 은혜로 주신 것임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너무 크신 은혜를 받은 것 때문에 스스로 자만하여 넘어지지 않게 하시기 위한 또 다른 은혜의 방편이 바로 자신의 육체의 가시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자기 스스로 내린 결론이 아니었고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것이었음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듣고 깨닫게 되자 자신의 기도를 포기하였다고 하지 않고 크게 기뻐함으로 기도가 바뀌었음을 또 태도가 바뀌었음을 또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자신의 약한 것을 떠나가게 하기보다 자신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도록 자신의 약함을 또 다른 은혜의 방편으로 자랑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사도로서의 치명적 약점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 가지를 더하여 주신 은혜로 알고 감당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하여 주신 삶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그 십자가는 분명 나쁜 것과 좋은 것의 구분은 없을 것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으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삶의 십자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의 방편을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눈을 열어 볼 수 있게 하사 바울이 기쁨으로 자신을 바라보게 했던 그 은혜를 또 함께 누리는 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은 선함을 고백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 속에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바울의 사탄의 사자와 같았던 육체의 가시도 바울은 또 다른 은혜의 방편임을 깨닫고 복음을 위해서 그것이 이제는 떠나가기를 구하지 않고 은혜를 은혜로 누릴 수 있도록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붙들기를 간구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아픔과 삶의 십자가가 있다면 그 속에 담겨 놓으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또 다른 은혜의 방편을 깨닫게 하사 그 은혜를 통해서 더욱더 복음 안에서 온전해진 모습으로 주 앞에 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